민들레 한 단을 천 원 주고 사왔는데요. 겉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민들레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씻어서 건졌습니다. 그러면 이게 햇양파를 한 개 넣어주겠습니다. 생강 한 톨을 다졌는데요. 마늘을 한 삼분의 이 숟갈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매실청 두 수저, 설탕은 일단, 일단은 반 수저 넣어주겠습니다. 고춧가루는 일단 듬뿍 한 수저 넣어주고요. 멸치액젓 두 숟가락 넣어주겠습니다. 깨소금은 듬뿍 한 숟가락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살살살 묻혔는데요. 먹어보고 고춧가루도 더 넣고 필요한, 어, 필요한 것도 더 넣을 수 있으면 넣겠습니다. 약간 간은 삼삼합니다. 삼삼하고 좀 고춧가루도 더 넣어야 될 것 같고, 여기다가 식초를 넣어서 새콤하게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고춧가루를 한 숟가락 더 넣어주고요. 자, 액젓을 한 수저 더 넣어주고요. 집에서 만든 파인애플 식초인데요. 두 수저를 넣어주겠습니다. 민들레라 맛이 쓴맛이 있어서 쌉쌀합니다. 간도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적당하고, 어, 그렇게 단맛도 그렇게 단맛도 심하지 않고 신맛도 심하지 않고 아주 적당한 맛입니다. 쌉쌀하면서 적당한 민들레 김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고기 싸 먹을 때 같이 곁들여서 쌈 싸 먹어도 좋고요. 비빔밥에 넣어서 먹어도 좋고요. 밥 반찬으로 먹어도 좋겠습니다. 이렇게 점심 먹기 전에 어, 몸에 좋은 민들레 김치를 뚝딱 담았습니다.